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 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100억짜리 레슨도 드디어 70탄입니다. 엊그저께는 이건 1000억짜리 레슨이다 이렇게 올려놨는데, 그런 걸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가실 겁니다. 왜냐면 그런 것들은 진짜 저도 어떻게 보면은 한 분야 뭐 춤에 있어서 그냥 제가 항상 얘기하는 달인이기 때문에 그 달인들이 느끼는 그런 것들을 직관적으로 그냥 귀로 들으면 이게 갑자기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거기 앞 레슨에도 악플이 엄청나게 달립니다. 뭔 개소리냐 <laughs> 뭐 이런 소리 하면서. 근데 결국에는 자기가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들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해를 못하면은 당연히 개소리겠죠. 뭐 지구는 네모난 시대에 누가 지구는 둥글다 해도 그걸 맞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다 개소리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뭐가 맞냐 이거죠. 그래서 70탄 기념으로 벌써 70개나 <laughs> 찍었는데 70탄 기념으로 요것도 그냥 직관적으로 요즘에 제가 연습을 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악기인데 실로폰인데 제가 그냥 모든 운동뿐만 아닌 악기도 마찬가지 얼마나 힘을 빼라라고 많이 들어요. 힘을 뺀다는 말이 대체 뭐냐? 골프를 해도 테니스를 해도 악기를 쳐도 피아노를 쳐도 드럼을 쳐도 드럼은 뻥뻥뻥뻥 치는데도 불구하고 힘을 빼래. 그런 힘 빼는 원리가 과연 뭐냐? 대체 뭐냐? 모든 운동, 골프뿐만 아닌 그거를 그냥 직관적으로 바로 알려드릴게요. 제가 요즘에 연주를 하고 있는 게, 연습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그냥 바로 들려드릴게요. 제가 이 카메라 키면은, 카메라 없을 땐 편하게 하는데 카메라 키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잠깐 들어보면 요런 겁니다. 요런 연주예요. 마리아 세르반테즈라고 제가 20년 전부터 이거는 원래 엄청나게 유명한 살사 음악이라서 이걸 20년 넘게 들으면서 춤을 췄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정말 라이브로 한번, 저는 이제 어릴 때 피아노 쳤었고 라이브로 해보고 싶어가지고 20년 뒤 지금 이제 이걸 연습하고 있어요. 근데 방금 들어보면은 그냥 그럴싸하게 들리잖아요. 멜로디나 아니면 뭐 저 카메라 켜놓고 하면 자꾸 틀리거든요. 이게 틀린 것도 없이 이렇게 치는데, 근데 자, 잘 보세요. 자, 이런 거를 힘을 빼거나 아니면 정말 제대로 하는 연주자를, 그런 연주를 안 들어보고 요것만 들으면은 쟤는 뭐 춤만 추고 뭐 골프만 하고 뭐 운동만 할 줄 알았는데 이런 것도 할 줄 아네. 오, 신기하네. 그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자, 그 다음에 한번 똑같은 걸 들려드릴게요. 방금 했던 걸 똑같이 하면 요런 연주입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이거를 연습해도 요렇게 쳐요. 근데 실제로 이게 정말 잘하는 사람, 그러니까 음식도 그냥 아무 식당 가서 음식을 먹으면은 그냥 맛있다라고 느끼는데, 옆에 훨씬 맛있는, 같은 메뉴인데 훨씬 맛있는 음식점이 생기고 나면은 이제 내가 자주 가던 그 음식이 맛이 없어져요. 왜냐면 더 맛있는 걸 느꼈기 때문에. 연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면은 방금 했던 거는 뭐 요런 느낌인데, 이제 제가 그렇다고 달인은 아닙니다. 근데 저는 악기, 여기 악기는 정말 초보. 이제 연습해서 이거 연습한 지 뭐 한 달 정도도 안 됐거든요. 근데 초보지만 그래도 저는 다른 분야, 춤도 힘을 빼야 되고 골프도 뭐 힘을 빼고 뭐 저는 쉽게 치고 뭐 테니스도 그렇고 하고 다른 분야에 있어서 힘을 빼는 원리를 이 악기에 한번 적용해 볼게요. 그래서 악기는 전 초보입니다. 근데 그래도 다른 분야에 아까 말한 힘을 빼는 원리를 적용시키면은, 자, 힘을 툭 빼고 이렇게 칩니다. 그러면 뭔가 그냥 살살 치는 것 같죠? 근데 이걸 다시 그냥 여러분들이나 저 초보나 이런 힘을 빼는 원리를 모르고 치면 이렇게 칩니다. 뭐 잘 쳐야 되니까 건반 하나하나 다 잘 치려고 노력을 하죠. 근데 이게 익숙해지면 익숙해질수록 아까 말한 뭐 악기가 치는 것도 힘을 빼라 힘을 빼라 하니까 힘을 빼면 그냥 힘을 빼고 편안하게 되죠. 근데 이게 힘을 빼는 게 그렇다라고 마냥 힘을 빼고 그냥 스무스하게 아니면 소프트하게 아니면 그냥 건반을 살살 치자 요렇게 힘을 빼는 게 아니에요. 결국에는 제가 정말 운동을 춤부터 시작해서 거의 합쳐서 40, 50년간 거의 운동을 하면서 느낀 힘을 빼는 거는, 이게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운동을 배우든 악기를 배우든 하는 모든 동작에 제가 항상 말하는 반대로 하면 돼요. 이게 힘을 빼는 원리가 뭐냐면, 요것도 이게 실로폰입니다. 이게 나무로 돼 있지만 나무로 돼 있는 게 원래 실로폰이에요. 우리가 실로폰이라 생각하면은 요게 이제 원래 쇠로 돼 있고 딩동댕동 뭐 전국 노래자랑 한 그걸 실로폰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글로켄스필이고, 이게 실제 나무로 돼 있는 게 실로폰이에요. 우리가 좀 잘못 알고, 이것도 마찬가지. 지구는 네모나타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평생 이게 뭐 나무로 돼 있는 게 아니고 그거 뭐냐, 건반으로 돼 있는 게 실로폰인 줄 알았는데 뭐 금속으로 돼 있는 게 실로폰이지, 그건 실로폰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잘못 알고 있는 상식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악기를 치는 것도 여기서 이제 힘을 빼라라는 게 뭐냐면, 요 지금 악기를 하는 것도 골프랑 비슷합니다. 요거를 샤프트라고, 우리가 골프 샤프트라고 하듯이 요거 mallet 이제 치는 요것도 샤프트라고 해요. 그리고 앞에 무게가 있습니다. 무게가 있어요. 요렇게 흔들면서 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요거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게 또 탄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탄성을 이용해서 쳐요. 그리고 골프랑 똑같잖아요. 요걸로 골프공 치면 잘 날아갑니다. <laughs> 요렇게 두 골프 스윙. 그래서 결국에는 힘을 빼라는 원리가 뭐냐면, 제가 이거를 이미 100억짜리 레슨 69탄인가 68탄에 올렸습니다. 헤드 무게를 느끼는 방법.
이 헤드 무게를 느끼는 방법, 무게를 느껴라는 거를 전부 다 여러분들은 무게를 느끼려고 하는 동작, 그리고 거기서 프로들이 가중시키는 힘을 빼고 헤드를 툭 떨어뜨리라는 그런 동작 때문에 실제로 여러분들은 이렇게 뭔가 힘을 빼는 원리 자체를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100억짜리 레슨을 뭘 했냐면, 헤드 무게를 느끼려면 중력의 방향으로 느끼는 게 아니고 중력의 방향을 역행해야 느낀다. 그렇게 하잖아요. 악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치면은 여러분들이 이걸 도레미파솔라시도 치면 쳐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요게 이제 헤드 무게가 느껴지고 내가 도라는 건반 있고 레라는 건반이 있으니까 당연히 그냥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치겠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치겠죠. 근데 거기서 이제 뭔가 이렇게 악기는 그렇게 세게 치면 시끄럽고 뭐 딱딱하고 그러니까 힘을 빼라라고 하면 당연히 또 여러분들 힘을 어떻게 빼겠어요? 당연히 아, 내가 그냥 세게 쳤나 보다. 그러면 살살 쳐야지. 살살 쳐야지. 살살 쳐야지라고 생각하면 그러면 또 음이 약간 소심하게 들립니다. 자신감이 없어요. 자신 있게 쳐. 왜 그렇게 또 누군가는 소심 있게 치라고 하면은 그럼 또 힘주고 치면은 또 힘준다고 뭐라고 하고, 또 소심하게 살살 치려고 하는데 힘을 빼니까 누구는 또 소심하게 친다라고 하고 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 그래서 힘을 빼는 원리가 뭐냐면, 이게 아까 말했죠. 요게 골프 샤프트와 똑같듯이 결국에는 힘을 빼는 거는 중력의 방향을 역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100억짜리 레슨에 뭘 했냐면 중력의 방향을 역행을 하면서 헤드 위치를 판단을 해야 내가 실제로 헤드가 어디 쪽으로 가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백스윙을 아무 때나 해놓고 다운스윙 할 때 헤드 위치를 전부 다 공에다 쏟으려고 하죠. 그러니까 헤드 무게 자체도 중력의 방향으로 느끼려고 하고 헤드 위치도 중력의 방향으로 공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 빼는 원리를 모르는 거예요. 모든 운동에. 그래서 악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치고 싶으면 그냥 당연히 위에서 밑으로 도, 레, 미, 파 그렇게 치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앞에 있는 요 조그만한 무게도 당연히 위에서 밑으로 내리면서 건반을 칠 거고, 그 다음에 도에서 미까지 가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 다음에 당연히 요걸 치고, 그 다음에 위치, 이제 도에서 솔까지 뭐 도레미파솔라시도 위치가 바뀌잖아요. 그러면 마찬가지예요. 위치도 여러분들은 위에서 밑으로 치고 그 다음에 위치를 치고, 그러면 이게 위치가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럼 또 위치 바꾸고 위치 바꾸고 위치 바꾸고 위치 바꾸고 위치 막 이렇게 치겠죠. 위치도 바꾸는, 무게를 느끼는 것도 위에서 밑으로 내리고 위치를 바꾸는 것도 위에서 밑으로 내리면서 위치를 바꿉니다. 그러니까 이게 힘을 빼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힘을 주지도 못하고 둘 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한 이미 다 가르쳐 드렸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뭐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악기 하나 배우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 드럼을 배우는 사람 아니면 그러면서 이제 삶의 활력소를 느끼는 사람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은 골프에 막 이렇게 골프를 잘할 수 있고 혈안이 돼 있는데 이런 원리를 알면은 여러분들이 평생 이제 어떤 취미를 배우든 이런 원리를 알고 처음부터 배우면 제대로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위치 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 건반은 내가 이렇게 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처음에 여기서 위치를 정해요. 그러면 도라는 위치가 있죠. 그러면은 도를 내가 직접 치는 게 아니고 이게 헤드 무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망치질을 하듯이 그냥 요거를 들면은 떨어지죠. 들면 저절로 떨어지죠. 그죠? 그럼 떨면 떨어진다. 그러면은 요렇게 준비를 해서 도가 떨어지면은 그러면 또 레가 떨어지죠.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도에 있는 이 스틱이 미로 옮겨가야 되잖아요. 도레미파 이렇게 옮겨가야 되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은 아까 위치를 옮긴다 생각하면 도를 치고 레를 치고 그 다음에 미를 내가 친다, 밑으로 내린다, 뭔가 강한 임팩을 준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게 밑으로 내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움직여요. 근데 힘을 뺀다라는 원리는 아까 뭐예요? 중력의 방향을 역행하면서 위치도 중력의 방향을 역행하면서 옮겨놔야 돼요. 다. 그래야 거기에 떨어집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위로 들기도 하지만 결국엔 저기 목표를 쳐야 되니까 결국에는 여러분들은 친다. 특히 골프가 아니면 위에서 이렇게 요 드럼도 위에서 밑으로 치고 요것도 위에서 밑으로 치고 그 다음에 골프도 위에서 밑으로 치잖아요. 그런 거는 특히나 여러분들은 뭔가 친다라고 하면은 내가 저기 여기 있는 건반을 친다라고 생각하면 무조건 내가 들긴 들더라도 결국에는 내리면서 위치 이동과 그걸 친다라는 생각을 동시에 해요. 그러니까 결국에 내립니다. 그리고 내리기 잘 치기 위해서 결국엔 여러분 들어요. 근데 실제로 이 악기를 치면서 제가 요즘에 연습한 게 뭐냐면은 실제로 위치 이동, 저기 여기 있는 건반까지 가는 거는 내가 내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실제로 들어서 이렇게 다 와야 돼요. 들리면서 다 끝까지. 절대 이걸 내리는 게 아니고 들리면서 이게 다 오면은 저절로 이제 떨어지는 겁니다. 절대 가다가 순간적으로 툭 떨어지면 안 돼요. 이게 뭐냐? 여러분들이 하는 오락실에서 하는 그 인형 뽑기 기계. 인형 뽑기 기계가 딱 뽑고 쫙 올라서 그냥 쑥 가면 인형 뽑기 기계 갈 때 얼마나 스무스하게 가요. 그러면 간절간절 하잖아요. 이게 떨어지면 안 된다, 떨어지면 안 된다. 이게 스무스하게 가다가 이렇게 와서 자기 위치에 다 와서 그냥 툭 놓으면은 뭔가 그 인형이 툭 떨어지면서 어떡하겠어요? 그 인형의 무게가 밑에 철판에 텅 떨어지잖아요. 그런 원리로 끝까지 다 가야 되는데 중간에 이렇게 턱 떨어지면 어떡하겠어요? 엉뚱한 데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 저처럼 이게 항상 뭔가 무게가 있는 거를 내가 헤드 무게를 느끼든지 힘을 빼든지 그거는 전부 다 내가 중력의 방향으로 역행을 하고 위치도 내가 역행을 하면서 다 이동을 시켜놔야 거기 정확한 위치에 탁 떨어지면서 힘을 빼도 이 무게, 내가 느끼는 무게가 중력의 방향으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원리를 전부 다 내가 위에서 밑으로 친다, 친다, 이동한다, 이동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세게 치면은 힘 빼라고 하고, 뭔가 세게 치면은 힘 빼라고 하고, 또 힘을 빼면은 아, 왜 그렇게 살살 쳐, 힘 줘라고 하고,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항상 이 특히 위에서 밑으로 내릴 망치질도 마찬가지입니다. 망치도 하나만 치지만 여러 개 못을 동시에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망치도 여러 개 못을 동시에 치면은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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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얼마나 힘이 들어가고 뭔가 긴장을 해야 되고 저거 잘 치려나 하지만 그냥 여기 위치 들고 놓으면 치지네 쳐지네 쳐지네 쳐지네, 나는 이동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이게 위에서 특히 밑으로 내리는 거는 내가 중력의 방향으로 무게와 이 위치를 동시에 옮겨야 돼요. 정확한 위치가 내가 갈 때까지 완벽하게 그 도중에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럼 인형 못 뽑아요. 그래서 가서 위치 이동. 그래서 방금 친 것도 마찬가지. 여기서 보면은 내가 중력의 방향으로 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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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각하면 이게 딱딱해집니다. 이 샤프트도 이용을 못해요. 이 샤프트가 흔들흔들 하거든요. 근데 친다라고 생각하면 이 샤프트가 어떻게 해요? 꽉 잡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면 힘을 빼면은 또 내가 치는지도 안 치는지도 모르겠고 뭔가 소심해지고. 근데 나는 그냥 들면 떨어진다, 들면 떨어진다, 들면 떨어진다, 들면 떨어진다. 근데 나는 또 건반을 옮겨야 되네. 그러면 들 때 옮겨 놓으면 거기에 떨어진다. 들 때 옮겨 놓으면 떨어진다. 들 때 옮겨 놓으면, 그래서 들고 옮겨 놓을 때 완벽한 위치로 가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걸 빨리 한다. 그럼 빨리 위치를 옮겨 놓으면 됩니다. 빨리 한다고 이걸 또 치면 안 돼요. 빨리 한다고 치면 이렇게 됩니다. 빨리 해도, 빨리 하면은 인형 뽑기가 그냥 빨리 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이고. 근데 음을 하나 틀렸죠, 제가. 왜냐면 아직 저는 요건 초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음이 틀렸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또 공을 잘못 맞추면 어떡하겠어요? 또 공을 내가 잘못 맞췄다고 생각하면 또 저걸 잘 맞추려고 결국에는 중력의 방향으로 힘을 또 씁니다. 왜냐면 틀렸으니까. 그러면 평생 힘을 못 빼거나 아니면 이런 원리를 모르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음이 하나 틀렸네? 아, 그러면 내가 들고 인형이 가다가 떨어진 거예요. 아니면 내가 위치가 안 정확하고, 그러면 또 천천히 내가 정확한 건반에 위치, 들어서 이동하는 위치를 정확하게 계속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체크를 하면서 하다가 보면 여기 있는 채끝의 무게, 항상 얘기하죠. 그 무게가 더 어떻게 이동을 하는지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걸 내리면서 이동을 하면 이 무게가 안 느껴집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하면은, 근데 카메라를 켜놓으면 제가 긴장을 해서 편하게 잘 안 됩니다. 조금씩 틀리죠. 근데 긴장해서 그래요. 편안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내가 뭔가 잘 친다. 그럼 딱딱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골프를 치면은 평생 힘을 못 빼거나 힘을 빼는 원리를 뭐 자체가 모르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은 백스윙이랑 다운스윙이랑 별개라고 생각을 합니다. 백스윙 뭐 아무거나 뭐 골프공이 아니든 뭐 저 테이프를 하나 쳐볼게요. 여러분들은 백스윙의 과정은 결국에는 아, 저 공을 잘 쳐야지 들고, 그 다음에 백스윙이 끝나면 여기서 이제 다시 다른 작용, 백스윙을 어떻게 하든 여기서 이제 내리면서 공을 잘 치면 되잖아요. 그렇게 백스윙과 다른 다운스윙을 다르게 생각을 해요. 결국에는 아까 말한 내가 요거를 여기를 치지만 또 음악 악기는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들어서 떨어지는 동안에 다른 쪽으로 이미 나는 간다, 간다, 간다 라고 자꾸 이걸 이동하는, 내가 이걸 친다라고 생각하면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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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빨리 움직입니까? 그러니까 미리 이게 닿기 전에 나는 어디로 이동한다, 이동한다, 이동한다를 생각을 하면서 그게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 백스윙을 할 때도 내가 이게 들리는 순간에 어디로 가는지가 느껴져야 돼요. 요로 가나, 요로 가나, 요로 가나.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해보세요, 진짜. 내가 이걸 헤드를 들면서 요로 가나, 요로 가나, 요로 가나 하면은 이 헤드 무게가 다 느껴져요. 헤드가 어디로 가는지 다 느껴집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다시 내리면서 요로 가나, 요로 가나, 요로 가나 이러면은 뭔가 헤드가 그쪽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가는데 이게 잘 가는지 안 가는지 몰라요. 헤드 무게가 급격하게 안 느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할 때는 올라갈 때부터 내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다운스윙의 길로, 내가 다운스윙의 길 이쪽이니까, 아, 헤드가 올라가면서 어디로 가야, 어디로 가야, 어디로 가야 다운스윙의 그 길로 내려오나. 백스윙의 과정은 다운스윙의 어느 길로 내려올까라는 그 과정을 찾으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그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하신 분이 백스윙 딱 하고 헤드를 땅에 툭 떨어뜨려, 아이언은 뒤에 떨어뜨려. 오늘 또 어제도 레슨 올라왔던데 아이언은 뒤에 땅에다 떨어뜨려, 헤드를 떨어뜨려야 잘 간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무조건 그냥 인형을 쑥 잘 끌고 이렇게 위치를 잘해야 되는데, 인형을 들고 나서 그 다음에 어디에 떨어뜨릴까? 그것만 생각하니까 이제 잘 드는 거, 잘 들면서 이동하는 걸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 하나 쳐볼까요?
아까 말한 이거를 자꾸 다운스윙, 공을 칠 때 어떤 작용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백스윙이 어디 가든 결국에는 여러분들은 힘을 세게 치려면 힘을 줘야 되고, 근데 또 힘을 빼라 하면 그걸 힘을 빼면 거리가 안 나네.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백스윙 할 때부터 위로 올라가네 올라가네, 아 여기 어디로 가야, 백스윙 top에서 어디로 가야, 아 이제 내가 생각하는 다운스윙의 길로 저절로 떨어질까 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길이 다 느껴져. 처음에 올라갈 때부터 헤드 무게, 헤드 위치가 다 느껴지니까 결국에는 그 헤드 무게가 위치만 정확하면은 어디가 어디가, 오 여기 위치가 좋네, 그러면은 이렇게 잘 내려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뒤에 하나 첨부해 드릴게요. 요런 것들이 애들은 조금 타고난 게 있습니다. 근데 이걸 또 너무 정확하게 설명한 거니까 애가 드럼을 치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또 성인은 이런 게 잘 안 돼요. 성인은 뭔가 친다라고 생각하면 직관적으로 생각해요. 이걸 쳐야지, 저걸 쳐야지, 이걸 쳐야지, 저걸 쳐야지. 이동, 내가 들면서 이동해야지 이런 생각 아니고 그냥 직관적으로 치는 동작을 하는데, 애들은 뭐 그냥 세게 쳐야지 아니고 그냥 눈앞에 악기가 있으니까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드럼을 칠 때는, 제가 이제 뒤에 첨부해 드릴 때는 이걸 그냥 치는 게 아닙니다. 이게 들어요. 팔꿈치를 들면서 요렇게 합니다. 이렇게 치는 게 아니에요. 들어서 이동, 들어서 이동, 들어서 이동, 들어서 들면서 내가 저쪽 부, 들면서 저쪽 부, 들면서 저쪽 부, 이렇게 치니까 이 팔꿈치가 이렇게 계속 다라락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릴 때 친 애들이 나중에 드럼을 치면 이렇게 들면 굉장히 화려한 동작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만큼을 들더라도 내가 그냥 들고 백스윙 뭐 50m, 여기는 50m, 여기는 70m 이렇게 그냥 공을 치는 게 아니고, 내가 그럼 50m로 내려오려면 어디로 올라가고 어디로 이 중력을 올라갈 때 어느 위치에 갖다 놔야, 아 50m네, 그 내가 느껴지는 헤드의 움직임과 헤드의 무게와 그게 딱 맞아 떨어져서 어디 쪽에 있어야 50m. 그거를 자꾸 자기 백스윙에 올라가는, 그래서 이런 거를 못 느끼고 골프는 자꾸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결국에는 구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다운스윙, 공을 치는 게 내가 제발 공만, 제발 내가 어떻게 공을 쳐도 공이 똑바로 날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여러분들 심정 자체가 오히려 더 다운스윙의 공을 중력의 방향으로 내가 막 이렇게 하는 게 더 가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제일 많이 하는 소리가 백스윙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백스윙 할 때 대강 들지만 나중에는 자꾸 중력의 방향을 이러고 치다가 보면은 내가 백스윙을 어디로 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중력의 방향을 역행하는 방향을 까먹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백스윙이 안 된다는 소리는 처음에는 그냥 백스윙 하면은 뭔가 올라갈 때 헤드 무게도 느껴지는데 자꾸 이렇게 내리기만 하니까 이제 내가 올라갈 때 어느 방향, 어느 쪽으로, 어디 위치로 느끼고 어떻게 위치로 옮겨야 되는지 그걸 자꾸 까먹는 겁니다. 중력의 방향으로만 잘 하려고 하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가르쳐 드렸으니까 그 원리로 올라갈 때부터 헤드 위치, 헤드 위치, 헤드 위치, 오, 어디로, 어디로 가야지, 어디로 가야지 나는 잘 내려올까. 요게 헤드 무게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헤드를 떨어뜨려라는 것도 떨어뜨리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진짜 헤드를 떨어뜨리는 느낌을 알고 싶으면 헤드가 이렇게 느껴지네? 그러면 과연 마지막 순간에 어디로 올라가면은, 어디로 올라가면은, 어디로 올라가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떨어질까? 어느 쪽으로. 그리고 올리는 것도 직선으로, 뭐 똑바로 치고 싶거나 one plane 스윙은 여기서 그냥 직선으로 올리면 직선으로 떨어지겠죠. 근데 내가 요렇게 요즘에 shallow라든지 아니면은 뭔가 뭐 two plane 스윙이라든지 아니면 뭐 드랍이라든지 버티컬 드랍 하고 싶어. 그러면 아까 뭐라고 했어요? 중력의 방향을 역행을 하면서 위치까지 바꾸면 되는 거예요. 중력의 방향을 역행하다가 내가 일자로 중력의 방향을 하면은 그대로 공 쪽으로 갈 거고, 근데 나는 뭔가 요즘에 스윙을 하고 싶어. 그러면 중력의 방향을 거슬리면서 위치까지 이동을 시키면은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런 원리예요. 망치질. 아시겠죠? 그래서 요걸 통해서 이런 원리는 골프에서는 알기 어렵습니다. 자꾸 골프는 저 공을 잘 치려고, 여러분들한테 공을 잘 치는 방법을 가르쳐 준다는 게 결국에는 자꾸 저 공을 잘 쳐라, 쥐어 박아라, 이런 것만 가르치니까 실제 이런 원리를 가르치기 어려워요. 그래서 가르쳐 드렸으니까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골프가 뿐만 아닌 피아노를 배우든 드럼을 배우든 여러 악기를 배우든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입문할 때부터 알고 있으면 그때서부터는 골프처럼 안 좋은 습관이 배기는 것 자체가 없는 거예요. 모든 골프의 안 좋은 습관은 결국에는 저 공을 치려고 하는 습관이 안 좋은 습관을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모든 취미에 들어가도 이런 원리를 알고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든 배드민턴을 하든 뭐 저처럼 테니스 서브를 하든 아니면 뭐 악기를 치든 드럼을 치든 모든 분야에 있어서 웬만하면 안 좋은 습관이 안 배기는 좋은 습관을 기를 수 있는 몸 상태로 처음에 입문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이런 거 가르쳐준 사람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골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평생 살면서 어떤 취미에 들어가도 처음부터 좋은 스타트를 하는 원리를 가르쳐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꼭 해서 헤드 무게를 느낄 때 어느 위치로 옮겨면은 헤드 무게와 헤드 위치가 정확하게 내가 생각이 되느냐, 그걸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요. 아이언 공짜로 하나 두고 백스윙하고 공이 있다.
그러면 오, 나는 어디 위치로 올라가야 오 떨어질까? 올라가서 아, 저걸 어떻게 잘 맞출까? 이게 어디 위치로 어디 위치로 어디 위치로 올라갈 때, 내려올 때 느끼지 말고 올라갈 때, 아, 그리고 올라갈 때 아, 나는 로프트를 세우고 싶어. 그럼 올라가면서 이렇게 세워놓으면 되거든요. 나는 뭐 일부러 깎아치고 있어. 올라갈 때 헤드를 이렇게 열면 되거든요. 여러분들은 내려올 때 헤드 페이스가 어떻게 되는지 신경 쓰는데, 올라갈 때 이렇게 돼 있으면 그냥 저절로 깎여 맞고, 올라갈 때 이렇게 약간 닫혀 있으면, 눌러 있으면 내려올 때 눌러 맞고, 아시겠죠? 모든 건 다 중력의 방향을 역행할 때 만드는 노력을 하셔야지 실제 그게 헤드 무게를 느끼고 힘을 빼는 원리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원래 그냥 이것도 1000억짜리 레슨이다 이렇게 달아도 되지만 100억짜리 레슨 70탄 기념으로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진짜 힘을 빼는 원리, 그거를 알고 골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